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연우나가 오늘은 SKVO 모터스에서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혹시 LPG 차량 관심 많으신 분들 계신가요? 자, 말 그대로 연료 걱정 없이 LPG 차량 생각보다 굉장히 좋죠. 자, K5 2.0의 LPG 차량을 갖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가격도 좀 매력적으로 나와 있고요. 이 친구는 2011년도 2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자, 색깔도 굉장히 약간 무슨 색깔이라고 해야 되지? 조금 고급스러운 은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은색 계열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요, 프론트 휀다 쪽만 성능 점검표에 단순 수리만 있는 차량으로서 성능 점검을 다 끝난 친구이고요. 상품화가 끝난 친구입니다. 함께 보시죠. 자, 가격은 저희 설명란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요, 일체형의 앞쪽에 이렇게 헤드램프와 코가 붙어있는, 그리고 우리 기아만의 호랑이 코 그릴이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차량이죠. 외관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요새 차량 같아요. 디자인적으로 너무나 예쁜 K5 되겠습니다. 넥센 타이어를 지금 적용했고요. 그리고 보이시나요? 205 5R 16인치 휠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트레드는 지금 25% 정도밖에 안 나와 있네요. 자, 차체가 좀 날렵한 느낌의 K5고요. 자, 뒷트레드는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한 15%에서 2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 K5 2.0 LPI 모델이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후방 센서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뒤에는 좀 트렁크 공간이 조금은 부족하지 않을까, 협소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LPG가 이렇게 떡하니 있다 보니까 공간은 지금 보이시는 공간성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뭐 잔짐들은 정말 많이 들어가는 편에 속해서, 자, 안쪽에 타이어도 들어가 있어요. 16인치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타이어 수리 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4등급의 차량입니다. 지금 가운데 시트 같은 경우에도 아주 깔끔한 상태예요. 저는 지금 2010년도였다면은 사용감이 아예 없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잘 관리하고 탄 차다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생각보다 헤드룸, legroom이 넉넉한 K5 모델이고요. 뒤쪽에 이렇게 보이시죠? 컵홀더 그리고 에어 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드 트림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버튼 눌림 하나도 없이 버튼 지워진 거는 지금 사이드 미러 쪽만 지금 지워졌네요. 이런, 네, 지워져 있고요. 자, 시트는 지금 수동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LPG 차량이기 때문에 왼쪽 편에 LPG라고 누르는 곳이 있고요. 자, 꽂는 키입니다.
네, 시동은 제가 잘 못 거는 걸 수도 있겠지만, 네, 다시 찍어요?
아니, 아니. 가스차라서 그래.
아, 가스차라서 그러는 거죠? 네, 시동이 조금, 네, 제가 잘 못 거는 것 같아요.
바로 걸면 안 되나?
그리고 전화 받으실 수 있고요. 트립 컴퓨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스마트 키만 하다 보니까 바로 걸게 되더라고요. LPG 차에게 좀 미안합니다. 자, 이렇게 가운데 룸미러, 그리고 정품 내비는 아니고요. 사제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좌우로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CD 플레이어, 그리고 변속기도 우드 트림과 가죽으로 감싼 느낌, 열선 시트가 좌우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된다. 아, 위로 누르셔야 돼요. 위로 이렇게 누르시면 잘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컵홀더 자리, 그리고 안쪽에 이런 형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거울 보려고 여기 꺼내놨는데 미리 저희가 차를 한 5분 정도는 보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불도 잘 들어오고요. 문제가 되거나 이런 부분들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자, 조수석도 지금 깔끔한 상태고요. 운전석만 조금 시트 사용감이 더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앞쪽에 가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LPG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는 25만, 35만 타신 분들도 종종 봤는데요. 꽤 관리를 잘하면은 오래도록 잘 타실 수 있는 차라고 합니다. 자, 이 차량 키로수가 좀 있긴 하지만은 관리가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시동을 제가 너무 빨리 걸어가지고 <laughs> 자, 너무 죄송하고요. 네, LPG 차량 지금 이렇게 믿차 어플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저희는 아주 오래된 클래식카부터 2021년도에 나와 있는 모든 차 종류를 저희 어플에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차량이나 정말로 이 차 보고 싶다 하시는 차량들 있으면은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바로 믿차 어플에도 댓글 기능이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